태극전사, 포르투갈과의 삼 차전도 붉은색 유니폼 착용. 한국 축구대표팀이 포르투갈과의 이천이십이 국제축구연맹 피파 카타르 월드컵 조별리그 삼 차전에서도 붉은 유니폼을 입고 뛴다. 삼 경기 연속 모두 붉은색 유니폼을 입는 것은 천구백팔십육 멕시코 월드컵 이후 삼십육 년 만이다. 파울루 벤투 감독이 이끄는 한국은 삼 일 오전 영 시 이하 한국시간 카타르 알라이얀의 에듀케이션 시티 스타디움에서 포르투갈을 상대로 이천이십이 피파 카타르 월드컵 조별리그 H조 최종 삼 차전을 갖는다. 벼랑 끝에 몰린 한국은 반드시 이겨야 하는 경기다. 현재 일 무 일 패 승점 일을 기록 중인 한국이 십육 강에 오르기 위해서는 포르투갈 이 승 승점 육과의 경기에서 승리한 뒤 우루과이 일 무 일 패 승점 일 가나 일 승 일 패 승점 삼 전 결과를 지켜봐야 한다. 피파의 사전 공지에 따라 태극전사들은 이날 상하의와 스타킹까지 붉은색 유니폼을 입는다. 골키퍼 유니폼 컬러는 이전과 조금 바뀐다. 일에서 이 차전에서 노란색 유니폼이었다면 이번 삼 차전은 하늘색의 상하의를 입는다. 한국은 월드컵 본선에서 치른 사십육 경기에서 붉은색 유니폼을 입고 이십 전 사 승 오 무 십일 패를 기록했다. 한국과 맞서는 포르투갈의 주 유니폼은 우리와 비슷한 짙은 붉은색이지만 대진표상 한국이 홈팀으로 배치돼 흰색 유니폼을 입는다. 이날 벤투 감독은 가나전을 마친 뒤 퇴장 징계를 받아 벤치에 앉지 못한다. 벤투 감독은 브이아이피석에서 경기를 지켜보며 세르지우 코스타 수석 코치가 팀을 이끈다. 벤투 감독은 포르투갈전을 앞두고 상대가 매우 강한 팀이지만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도록 선수들이 최선을 다해줄 것으로 믿는다. 고 각오를 나타냈다.